안녕하세요. 호주 대표를 맡은 박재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올해 상반기 삼월부터 오월까지 삼 개월 동안 백혜영 국장님과 김관 선생님 지도 아래 동아시아연구원 대외협력팀에서 인턴을 했습니다. 끝마친 후 호주로 돌아와 현재는 호주 국립대학교 대학원 로스쿨 재학 중에 있고 학기 중이라 바쁘지만 보람찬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는 호주 캔버라고요. 사-, 영상으로 보시기에는 허허벌판 같지만 사실 저기 메인 도서관 앞입니다. 먼저 이번 행사에 참여하지 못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연구원과 인연을 맺으신 또래 많은 분들을 만나 인연을 쌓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 아쉽게 생각합니다. 연구원에서 너무나도 많은 즐거운 일들, 추억들이 너무 많아 무엇을 하나를 꼽아야 될지를 모르겠는데 삼 개월 동안의 인턴은 저에겐 처음 했던 기대 이상으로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작게는 매주 월요일에 했던 인턴 세미나, 크게는 주한 미국 대사와의 지구내 안보 포럼, 그리고 여러 대세의 관련 행사들. 이러한 경험들은 저의 부족함을 깨닫게 하고 앞으로 자신이 더욱 나아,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 연구원에 들어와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했던 일들이 사실 하나하나가 중요하고 팀과 프로젝트를 성공으로 이끄는 데 주춧돌이 된다는 큰 깨달음과 일의 우선순위, 절차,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이 얼마나 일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 사는 곳에서 중요한 요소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특히 인턴 기간 동안 정들고 추억이 많이 쌓인 인턴 동기 은지, 그리고 윤진 누나, 그리고 외교안보팀 여러 형, 누나, 친구들, 동생들, 무엇보다도 삼 개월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저에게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신 우리 백혜영 국장님, 그리고 아이언맨 김가은 선생님, 모두 정말 그립고 다시 다 같이 모이는 자리가 머지않은 미래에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지금은 모두 해외에 떨어져 있지만 연구원 인턴 출신이라는 공통된 분모 아래 각자 자기의 자리에서 훗날 다시 연구원 선생님들을 만나 뵐 때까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바다 건너 멀리서나마 연구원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대위팀 화이팅!